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트레져 TV 하우스입니다. 여러분, 트레져님의 제품이 한 개, 트레져님의 마인크래프트 제품이 한 개가 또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니, 이게 진짜, 아니, 진짜, 아니, 트레져님의 마인크래프트 제품이 한 개 더 있다고, 한 개가 더 있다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로 한 개 알아보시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거입니다, 여러분. 아, 아주 와, 제가 보지 못했던 지역들도 많네요, 여러분. 바로 거친 압지하고 뒤틀린 숲입니다, 여러분. 뒤틀린 숲? 뒤틀린 숲은 네더 황문, 네더 옆에 있는 곳인데, 아, 네더하고 합쳐져 있습니다. 아니, 한마디로 뒤틀린 숲은 한마디로 뒤틀린 숲도 네더이죠. 그래서 이제 네더 스켈레톤하고 피글린들도 좀 걸어가는 지역입니다. 아, 근데 여기 자체, 근데 여러분, 아, 네더 포탈 자세, 근데 여러분, 순간이동을 하는 걸 잘 보면 이렇게, 아, 히로빈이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참, 그리고 여러분, 늑대 옷의 특별한 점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늑대 얼굴의 눈 색깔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빨간색으로요. 와, 특히 이 늑대의 눈 색깔처럼요. 와, 이게 가능하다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늑대 옷을 사셔서 진짜 한번 만들어보시죠. 그리고 늑대 옷만 따로 파는 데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아, 마을을 전 표현을 잘해준 것 같아요. 특히, 적들로부터 마을을 지켜준 이 화살기가 마음에 든다. 아, 그 약탈자 전투기지에 추가된 게 하나 있네요. 바로 텐트입니다, 여러분. 아니, 이게 진짜 가능하다고? 이야, 이거 돈 완전 많이 들겠다. 아, 와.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자, 그렇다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